아니, 이거 1시간 남아있다. 좋았어. 그냥 돌리면 되겠구만. 지원 요청해서 동료를 찾아오랬지. 맞아. 저 녀석들 <laughs> 아직까지 잘 버티고 있겠지. 한 3일 정도 걸린 것 같은데 4일인가? 잘 살아있으려나? 괜찮습니다. 그놈들 무서워가지고 가질 않고 있거든요. 썩어 문드러졌을지도 모른다고요? 이미 시체가 됐어? 앞으로 깨기까지의 이 AP라든지 이런 게 얼마 남지 않았어. 아, 난 지하수로가 너무 싫더라. 지하수로만 아니었으면 좋았을 텐데. 거지 같은 지하수로. 좋아. 쓸모없는 용병단 친구들을 구하러 가볼까. 난 60일인데 아직도 이 쇠덩이 그거 세트를 가지고 있는 멍청이들이. 고블린도 하나 못 잡아가지고 허덕거리는 녀석들이. <laughs> 그니까요. 맨날 나한테 시키니까 레벨이 늘어나질 않지. 아직도 그놈들 아마 그 용병단 훈련장에서 놀고 있을 겁니다. 드디어 그 목각 인형 잡았다고. 멍청한 녀석들. 훈련용 목인 그거 잡았다고. 걔네 신나고. 멍청한 녀석. <laughs> 놀치푸디 잡으면 영웅이라고요? 목소리가 가깝게 들립니다. 이놈들 공격력이 쓰레기여가지고. 으아. 야야야, 프레임. 빨리 저놈이나 좀 눕혀. 아유.
아니, 이 창술 대머리 친구가 쓰는 무술이 굉장히 강력해가지고 여기는 마하로 오면은 죽어요. 겁나 강력하거든요. 관성을 무시한 창술을 사용하는 친구거든요. 관성무시 창술 대머리인데, 어? 여길 어떻게? 그거 오히려 우리가 할 말이다. 어째서 이곳에 용병단이 있는가? 기사단이 한번 지원하거나 얼마나 큰 힘이 드는지 알고 있는가? 누가 와달라 했나? 뭐라고? 지금은 돌아가는 게 좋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그곳에서 알려드리죠. 모두 돌아간다. 뉴턴 귤까 창술이라고요? 마영전은 이 성별에 따라서 전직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불쌍한 마렉과 게레는 방패를 들고 싶어도 피오나를 할 수가 없습니다. 필요한 게 있어. 좀 가져다 줄래? 실은 루더렉한테 홍당무한테 빵을 좀 만들어주고 싶은데 만들어본 적이 없어서 맛이 없으면 관두면 되니까 비밀로 해줘. 그래줄 수 있지? 밀가루가 좀 필요하게 됐어. 들어줄 거지? 용건만 짧게 말해라. 홍당무 녀석 뭐냐? 뭐냐는 말이다. 어서 말해라. 나에게 숨기고 있는 것이 있지 않나? 말해라. 지금 말하면 뭐라 하지 않겠다. 빵을 만들어주고 싶은데, 루더렉을 독살하고 싶은데 난 한 번도 독극물을 만들어본 적이 없어. 하지만 내가 그냥 대충 만들면 독극물이 될 거야. 루더렉에겐 비밀로 해줘. 후후, 너만 믿는다. 말하지 않을 생각이냐? 말하지 않는다. 상관은 우습게 보나. 정신 차리도록 해야겠군. 지금 당장 조사에 다녀오도록 해라. 거길 다녀온 뒤 다시 묻겠다. 어째서 함부로 용병단이 움직인 건가? 명령도 없이 독단에 움직인 점에 대해서는 추후에 벌이 있을 테니 그것을 알아라. 어째서요? 우린 용병단이지 기사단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가 움직이고 싶을 때 움직입니다. 누구의 허락 따위 필요하지 않습니다. 전에도 말했지만 아직 코레네 일이 마무리되지 않았다. 사건이 해결될 때까지는 용병단의 무단 행동은 금한다. 우리가 그걸 왜 따라야 되는 겁니까? 우린 그런 거 필요 없단 말입니다. 사사건건 우리가 가는 데마다 쫓아다니면서. 허허, 두 사람 꽤 친해 보이는군. 바락스. 아닙니다. 누굽니까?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절대 그럴 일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바락스님이라 해도 그렇게 함부로 말씀하지 마십시오. 아님 말게. 정말 친한 사이 아닌가? 그래 그래 알겠네. 친해 보이는데 말이지. 글쎄 알겠대도. 허허. 또 이놈들인가? 아이단 지금 도착했습니다. 늦었다. 어디서 꾸물거리다 이제 오나. 코레네에서 오느라 늦었습니다. 듣기 싫다. 변명하지 마라. 내가 먼저 말하지. 이 자식이. <laughs> 포베를 평하는 마족부대가 주둔하고 있는 곳이다. 설사 너희가 독립행동을 할 수 있다 하더라도 함부로 그곳에 가는 건 허락되지 않는다. 그래도 어찌하여 너희가 그곳에서 발견됐다는 것이냐. 이는 타당한 이유가 있어야 할 터. 누가 책임질 것이냐. 아이단, 자네가 모든 걸 책임질 텐가. 대장님은 아무 잘못 없습니다. 저희가 멋대로 행동했습니다. 그건 핑계가 되지 않는다. 아무것도 몰랐다 해서 피해갈 수 있을 줄 알았나. 더군다나 부하들이 함부로 움직인 데 있어 아무것도 모른다는 건 오히려 더 큰 해악이다. 이유를 대라. 그렇지 못하면 처벌을 피하기 어려울 것이다.
만담 캐릭터 한 명씩 있다고요? 병원에 나갔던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 깨진 거울 조각. 이거 뭐냐? 코렌에 습격당했을 때 블랙해머에게 떨어진 물건입니다. 그런데 조사해본 바로는 누군가와 계약이 서려있는 물건이라 합니다. 이는 일부분에 불과하며 이걸 다 모으면 큰 재앙이 올 수도 있다고. 그리 밝혀져 저희가 따로 조사하기 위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런 얘기를 누구에게 들었나? 코렌에 있는 마법사 브린입니다. 흥! 그런 조그만 시골 마법사 <laughs> 흥! 그런 조그만한 시골 마을 마법사 따위가 뭘 한다고? 그런 어설픈 정보를 <laughs> 믿고 우리가 움직일 수 없다. 이곳에서 다시 조사를 하도록 하겠다. 루덜에게 주위를 둘러보자 마렉은 고개를 돌렸다. 너! 마법사 길드에 가서 이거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고 와. 적어도 대마법사 정도는 되지, 돼야 믿을 수 있지 않겠나. 대마법사 정도는 돼야, 어? 딱히 처벌주가 아니니까. 시골 촌뜨기 마법사, 흥! 대마법사 정도는 돼야 돼. 필요한 게 있으면 말하시오. 무슨 일이요? 대체 왜 그쪽 기사들은 툭하면 나에게 와서 도와달라는 것이요? 그쪽 일은 좀 그쪽에서 알아서 하시오. 근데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무엇이요? <laughs> 관심을 보였다. 도대체 뭘 가지고 있기에 그리 안 좋은 기운이 느껴지는 것이오? 이건 대체 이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모르겠으나 누군가와 계약의 징표예요. 그리고 글귀가 적혀있는 너무 짧아 알 수 없어. 자료는 이것뿐이요. 하나 더 있다고 했어. 그거 좀 가져다 주시오. 거울 조각? 아, 마침 잘 왔어. 이게 뭔진 모르겠는데 안 좋은 기운이 느껴진다면서 싫어해. 마법사님께 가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거든. 너나 가져. 치매와 츤데레와 유죄 굴리기 가득한 무슨 짓인지 모르겠지만 조심하는 게 좋겠어. 살펴가렴. 밀가루. 오늘은 무슨... 아, 밀가루 다 써버렸어. 급한 거면 또 다른 저장고를 갔다 와. 거기에 있는데 알아서 사용하렴. 안 가. 필요 없어. 루덜의 홍당무놈. 저장고라고 해봐야 또 다른 놈들 털러 가는 거잖아. 마족에게 밀가루를 약탈해오렴. <laughs> 홍당무능이라고요? <laughs> 어디 이리 줘보시오. 두 거울을 이어붙이더니 짧게나마 이어있는 글귀를 읽었다. 네 개를 모두 가진 자, 끝없는 공포를 몰고 올 암흑을 소환할 수 있는 자이리라. 이름은 글이 끊어져 있어 더는 해석하기 힘들어. 이미 말했듯이 이건 이 암흑이라 불리는 자를 부릴 수 있는 일종의 징표인 듯 싶소. 그렇지만 이 정도 마력이 스며들 정도면 조심하시오. 이걸 부리는 자도 계약되어 있는 자도 결코 상대하기 쉽지 않을 것이오. 목숨을 걸어야 할지도 모르고. 자레스의 말을 왕국 기사단 사무실에 홍당무에게 말하자. <laughs> 딱히 목숨을 걱정해주는 건 아니라고. 누군가 앉아있다. 왜 앉아있는지 모르겠다. 몹시 똥이 마려운 듯하다. 팔아버릴 게 많군요. 와! 기간이 지나서 허 이런.
사용할 수 없게 됐구만. 이 쓰레기 같은 칼은 뭐야? 오, 내가 기사단 거기서 나올 때 먹었던 그거구만. 헤헤, 다 필요 없지롱. 빨갛고 파랗고 팔면 짱 비싸겠지. 필요 없어. 귀찮아 죽겠다. 어차피 난 인간의 한계를 벗어났기 때문에 이런 쓸모없는 물건 따윈 필요 없습니다. 아, 맞다. 팔기만 하고 루더레가 아무 말도 안 했어. 밀가루 가져다 달라 그랬는데 니아브한테 쓰레기들을 전부 버렸어. <laughs> 밀가루는 이거나 가져 일단. 으아, 다 먹어. 됐어. 봤어? 주점에 오거? 소문을 듣긴 했지만 설마 진짜로 마을에 오거가 있을 줄이야? 그런데 그 녀석 뭐야? 어떻게 마을에 있는 거지? 여기 사람들은 아무렇지도 않은 건가? 근데 눈치챘어? 오거 녀석 손에 반지도 끼고 있더라고. 나도 봤어. 제법 비싸 보이던데. 그거 반지야? 팔찌 아니야? 팔찌인가? 그 손에 들어갈 정도면 내가 차면 뭐가 이리 사랑스럽나? 시간이 남으면 훈련하지 못할 망정 한심하게 수다나 떨고 있다니. 할 일 없으면 코레네라 돌아가라. 그리고 너 당신을 향해 소리쳤다. 아라오란 건 어찌 됐나? 마렉한테 말하지 않았나? 뭐 어쨌든 내가 갔다 왔어. 뭐라? 대마법사가 그리 말했다 이건가? 명색의 대마법사라는 자가 코레네 시골뜨기 마법사가 같은 말이나 해대고. 하지만 그렇다면 묵과할 순 없지. 남은 조각들을 찾도록 한다. 너희도 도와라. 어째서요? 꼬치꼬치 말대답을 들다니. 어디서 함부로 입을 놀리느냐? 죄송합니다. 너희도 나머지 조각을 찾으러 그곳까지 가서 이난리를 쳤으니 뒤처리를 도와라. 알았으면 어서 움직여라. 일일이 귀찮군. <laughs> 홍당무능. <coughs> 모으면 안 된다는 말을 못 알아들어. <laughs> 거지 같은 조울증 홍당무능 같으니. <laughs> 식물인간이 이렇게 위험하다고요? 용병단 사무실에서 걸어나오지도 못하는 주제. 수리 안 해도 되냐고요? 그렇습니다. 수리 따윈 필요 없어요. 왜냐면 알아서 던전 돌다 나오면 장비가 벗겨져 있거든요. 그럼 그때 수리하러 가면 됩니다. 이따가 하든가. 아, 그러고 보니까 Quick Liberate 같은 걸 배우고 싶은데. 어우, 쉣. 뭐야? 뭐 떼가지고 생겼다. 이 쓸모없는 놈들. 너네는 여기서 어그로나 끌어. 자, 너네가 잡을 수 있는 몸빵용이다. 거지 같은 놈들 날 따라오다니. 데미지 1300밖에 안 떠. 이 자식들아, 프레임 떨어지잖아. 아, 빨리 좀 처리해. 무능한 놈들.
할 줄 아는 게 얘 랭유발밖에 없다고요? 나에게 데미지를 주기 위해, 내 정신적 데미지를 가하기 위해. 쓸모없는 놈들. 어디 간지 또 사라졌어. 거지 같은 놈들 택시를 타고 왜 먼저 와있다니. 거지 같은 놈들 프레임 드랍을 유발하다니. 지금이야 건물을 무너뜨려. 미친 프레임이 20프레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정신 나갔다. 15프레임 정도? 못 기다려주겠군. 너네 그거나 잡고 있어. 아마 저 실력으로 이제 목각 인형을 훈련단 뭐지? 훈련단 그 인형을 말이죠. 이제오나 늦었군. 가다님 언제 오셨습니까? 얼마 되지 않았다. 무슨 일이 있다고 했나? 수상한 마족의 물건이 눈에 띄었습니다. 내가 보겠다. 이리다오. 이 거울 조각에는 사칼의 징표가 찍혀있군. 아니 조금 다르다. 블랙해머인가? 블랙해머가 지나간 곳이었다 합니다. 그것이 왜 고블린에게 나온 거지? 아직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만약 이게 오거와 관련 있는 물건이라면 전에 그 사건과 관련이 있을지 모릅니다. 내가 없을 때 일어났던 그 일 말하는 건가?
이 거울 조각은 일종의 징표라 들었습니다. 이게 샤칼의 것이고 그들을 부리는 그 오거와 계약의 징표라면 아닐 것이다. 그 오거는 계약 같은 걸로 다루어질 오거가 아니다. 아마 이건 다른 자와 연관돼 있지 않을까 싶은데 좀 더 조사해라. 거울의 마지막 조각을 모을 때까지 이유를 찾지 못한다면 아마 직접 그들을 상대해야 될지도 모른다. 난 무녀 소집에 관련이 있어 잠시 법황청에 다녀오겠다. 뒷일은 맡겨도 되겠지? 알겠습니다. 세 번째 계약 징표까지 빼앗겼다 했나? 네. 일부러 종족의 발길이 뜸한 곳에 있으라 했거늘 린간에게 들켜버리다니. 린간? 설마 린간들이 그것에 대한 것까지 알아냈나? 그런 것까지는 않습니다. 남은 건 한 조각뿐인가. 상황을 주시고하고 있다. 나에게 보고해라. 쓸데없이 샤칼의 귀에 들어가면 안 된다. 무슨 뜻인지 알겠지? 조각을 되찾도록 하지. 보급장교는 어디 있나? 너희와 같이 있었을 텐데. 당장 찾아와라. 지금 같은 시기에 자리를 비우다니 무슨 생각이냐? 다같이 흩어져서 찾는다. 찾는 즉시 복귀하도록. 갔다 왔나? 이제 생각이 좀 바뀌었나? 말 안 한다. 말하지 않는 작전이냐? 네가 아직 무서운 맛을 못 본 모양이군. 한 번 더 갔다 와야. 무슨 일인데? 아무것도 아니다. 단순한 훈련이었다. 그만해도 되는 거지? 부탁할 게 있는데 훈련? 아니다. 다 끝났다. 가도 되는 거지? 내 부탁 들어주면 되겠다. 그렇지? 이게 루더레기가 그거예요. 홍당무능이긴 한데, 아내 바락이야. <laughs> 무슬 뭐라고요? 바락스가 어디 갔지? 내가 직접 가서 그 괴물과 키룬과는 아무 관계가 없다는 걸 밝히고 올게요. 엘레인. 바락스. 바락스의 딸내미입니다. 바락스 딸내미. 엘레인. 아, 자네 왔나? 이런, 돛거도 왔나? 자네도 한잔 할 텐가? 지금은 전시입니다. 술을 거두십시오. 그래, 전쟁 중이었지. 여기들 계셨습니까? 오, 또 다른 친구가 온 건가? 자네 내 잔을 받을 텐가? 지금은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 그래, 전시 중이니. 그 일이 생각나기라도 하신 겁니까? 아닐세. 자자, 돌아가세라. 나 때문에 출격이 늦어서 쓰겠나. 바락스는 훈장이 굉장히 많네요. 루더링님은 자리를 비우신 건가? 잠시 일이 있어 자리를 비우신다고 하시며 나머지 조각 마저 찾아오시라 했습니다. 나머지 조각 찾으러 간다. 그 전에 저희에게 해주실 말 없습니까? 뭔 소리냐? 그 일이 뭡니까? 뭔 말하는 건지 모르겠군. 시침이 떼지 마십시오. 분명 무언가 있지 않았습니까? 왜 안 말해주는 겁니까? 모른다 했다. 우리가 무엇을 찾고 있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사소한 호기심은 명을 재촉할 뿐이다. 좀 차분해져라. 내가 지금 차분하게 생겼습니까? 두 사람의 언성이 높아져갔다. 야, 그만들 하게. 내가 말해주겠네. 아닐세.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일인데 분쟁을 일으키면 굳이 감춰야 할 이유도 없지 않나. 홍당무는 어디 갔나?
자네 마렉이라 했나? 그렇습니다. 전에 포벨로 평원에 거대한 오거가 나타난 적이 있네. 거대한 크기는 그 오거는 그들 사이에서도 통제가 되지 않아 닥치는 대로 사람을 죽이고 다녔지. 사람들은 아무도 성 밖으로 나가지 못했고 그 누구도 들어오는 것조차 불가능했네. 사람들의 원성은 높아져만 갔고 그 모든 원한과 원망은 때마침 인간과 친하고 지내고 있던 오거 키룬가에게 돌아갔네. 키룬가가 누굽니까? 그 술집에 있던 오거 말입니까? 그렇다네. 사람들은 오거라는 이유만으로 그가 오거 종족을 조종하며 인간을 공격했다 우겼네. 한 사람이 키룬가가 그랬을 리 없다며 진실을 밝히겠다고 하며 직접 밖으로 나갔지. 그 뒤 그 사람은 돌아오지 않았지만 아무도 그 사람을 찾으러 가지 않았네. 단지 한 사람, 아니 단 한 마족 이 홀로 그 사람을 찾겠다고 떠났네. 그리고 큰 상처를 입고 돌아와서는 마을을 나간 그 사람이 항상 차고 다녔던 팔찌와 거대한 괴물과 싸우며 입은 상처뿐이었지. 그럼 술집의 오거가 그 괴물을 물리쳤다는 겁니까? 그렇지 않네. 키룬가는 그 괴물을 처치하지 못했네. 단지 나올 수 없는 곳에 가두었다 들었네. 그래서 지금 기사단은 혹시라도 그때 그 괴물이 나타나지 않을까 염려하는 거라네. 오거의 문양이 새겨진 계약의 징표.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그러니 부탁하네. 이번에 발견된 거울이 무엇인지 알아봐주게. 쉽지 않을 거라는 건 아내만 부탁하겠네. 어딘가에 가둔 키룬가 강력 코스웹 아저씨 간지 드인 답답 홍당무 무능. 좋아. 상황이 모두 정리됐군. 지금까지 거울 조각은 모두 고블린에게 나왔다. 이 점으로 미루어 봤을 때 그들만의 조직이 있거나 누군가의 수하일 가능성이 크다. 그러나 오거의 징표가 있는 걸 보아 아무래도 이들은 오거의 수하인 듯하다. 그렇다면 나머지 조각을 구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 수 있을 거다. 아마 이번 전투에서는 마지막 조각을 구하면 이것이 의미하는 게 뭔지 알 수 있겠지. <laughs> 마렉은 딱 봐도 판검사가 됐을 텐데 이 친구는 공부를 했으면. 녀석 파고드는 게 장난이 아니야. 판검사가 됐을 청년이구만. 여기서 썩고 있다니. 어렸을 때 이 케이크 있잖아요. 그 100일 때 이제 돌잔치를 했는데 케이크에 꽂혀있던 검을 뽑은 거지. 정신 나간 놈. 연필을 뽑았어야지. 거지 같은 진짜. 이놈의 판정.
네, 감기 걸렸어요. 잡몹 처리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불클레어. 아니, 이런 거지 같은. 아프군. 좋아. 할맛 나는구만.
응? <laughs> 좋아. 이쯤 쓰면 되는 건가? 차! 차! 와차! 아니! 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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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찌르는 게 다였다고요? 오, 얘 저번에 걔다. 아, 또 보고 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오, 아, 저번에 걔입니다. 이번에 또 그 대머리 친구가 나타났어요. 아, 또 보고 계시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네임드예요? 많은 관심 감사합니다. 천성이 탱커라고요? <laughs> 어휴, 저래가지고 세상을 어떻게 사나 몰라, 그죠? 아마 학교 가서도 저러겠지? 야! 니 수업 완전 재미없네. 오, 완전. <laughs> 정신병자군요. 찾아왔나? 이것으로 마지막 조각인가? 마족들의 별다른 움직임은 없었나? 아직까지 없습니다. 이상하군. 지금 이대로 아무것도 알아낸 점이 없다. 두인 정신병자래. <laughs> 마법사 길드에 가서 <laughs> 이걸 보고 내라. <laughs> 거울조각 4개를 건넸다. 뭐, 전투를 나가는 것도 허락하겠다. 필요하면. 나와 같이 간다. 따라오도록. <laughs> 정신병자에게 가서 조각을 고쳐와라. <laughs> 합치면 안 된다니까. 합치면 뭔가 나온대잖아. 합치면 뭔가 나온다는데 자꾸 합치래. 역시 호기심이 사람을 <laughs> 홍당무능 쓰레기 같은 <laughs> 일만 벌리는데. 또 왔어. 이번엔 4개예요. 원래대로 복구할 수 있습니까? 이리 주시오. 주문을 외웠다. 이어 붙으면 하나가 됐다. 이걸 받으시오. 거울이 가리키는 곳에 계약되어 있는 자가 있어. 기다리고 있을 거요. 조심하시오. 계약한 자가 당신이라는 걸 알면 당신을 공격할 거요. 그렇소. 문을 비게 했어. 이걸 사용한다. 사용. 계약자 전투정보를 얻었습니다. 노망치는 내기. 노약자의 전투정보라고요? <laughs> 왜 아직 여기 있나? 가야 할 것을 알았으면 어서 가야 할 거 아니냐. 복원된 주술을 사용하면 네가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있을 것이다. 당장 움직여라. 겁쟁이나 게으름뱅이에게 용서하지 않겠다. 인간들이 네 개의 조각을 모두 모았다 했나? 제길, 티탄을 풀어라. 더 늦으면 샤칼이 라르켄의 존재를 눈치채고 만다. 들키지 않으려면 그 수밖에 없다. 나무를 숨기려면 숲에 숨겨야 하는 법. 티탄이 나타난다면 라르켄의 이야기가 샤칼의 귀까지 들어가지 않을 것이다. 응? 뭔 개소리야? 어서 움직여라. 시간이 없다. 알겠습니다. 린간 기억해두겠다. 이 녀석. 헬기캠으로 다 보고 있었어. 내가 뭐라고 했는지 훤히 꿰뚫고 있군. 마족이 드론을 가지고 있어. 이건 트루먼 쇼였던 거지. 블랙해머가 내 방송을 보고 있어. 오거 방풀한다고요? <laughs> 그 긴 말이 오거였다고요? 밝혀지는 진실. 긴 말이 블랙해머였다고.